저는 이번 여름을 기억할 때 오당기가 떠오르겠다 싶을 정도로 그동안 몰입해서 이 드라마를 봤는데요. 십삼 화까지는 너무 마음이 아프고 등장인물들 하나하나 연민이 가서 최종화를 어떻게 보나 걱정이 될 정도였죠. 그런데 예상하지 못한 반전이 기다리고 있었네요. 물론 내용이 달라진 건 아니지만 이렇게 밝은 분위기로 끝맺을 줄은 몰랐거든요. 어떻게 보면 그동안 가졌던 무거운 마음을 보상받는 것 같기도 했습니다. 원래 사람은 보이는 게 다가 아니니까 최종화에서는 등장인물들의 밝은 모습으로 끝을 맺은 것 같기도 하고요. 그러는 와중에 유정숙과 정운호는 끝까지 변치 않고 차분하더라고요. 우선 정운호는 무슨 마법에라도 걸린 것인지 몸과 마음과 생각이 유정숙 그 자체였네요. 저는 정운호가 기영이를 살려둔 이유가 오랫동안 영훈이만큼 봐왔기 때문에 정이 들어서 그런 게 아닐까 했는데요. 차영훈의 심장 대기자로 두기 위한 목적이었다니 제가 생각했던 것보다 더 답이 없는 사람이었네요. 유정숙은 자신의 치부가 다 드러나서 궁지에 몰렸는데도 감정을 드러내지 않고 할 말을 다 하는 모습이 얄미울 정도였어요. 자신이 한 짓이 피해자들에게 용서를 구할 수도 없는 일이란 걸 인지하고 있다는 것은 다행이었습니다. 하지만 누워있는 진우를 찾아가서 죽이기 전에 구구절절 자신의 아들을 살려야 하는 이유를 설명하는 장면은 소름이었어요. 또한 사람의 마음은 한 가지만 존재하지 않기에 순간순간 기영이를 대했던 자신의 마음은 진심이었다고 말하는 부분은 화가 나더라고요. 무엇보다 모순 가득한 그 말을 듣는 기영이의 눈시울이 붉어지는 것이 마음 아팠습니다. 제가 보기엔 아직도 기영이가 진심이 무엇인지 모르는 사람을 진심으로 사랑했던 기억으로 유정숙에게 영향을 받는 것처럼 느껴졌거든요. 유정숙은 자신은 아들을 살리기 위한 의무를 다했으며 대신 모든 지옥을 가겠다고 했는데요. 이 부분은 정말 납득이 가지 않더라고요. 유정숙에게 지옥은 아들이 죽는 것이었을 텐데 차영훈은 어쨌든 살아있잖아요. 진우의 친모인 김미로의 말대로 끔찍하게 아들을 잃은 엄마에게 유정숙은 부러움의 대상이죠. 범죄자들이 무기징역을 선고받고 평생 감옥에 있더라도 피해자들의 고통에 비할 형벌이 아니라는 생각을 다시 한번 하게 되었어요. 진우는 물론 박기영의 복수에 이용되어 희생된 무고한 사람들만 불쌍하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어찌되었든 그동안 재미있게 봤던 오단기가 끝나서 아쉽네요. 사실 저는 그동안 뜬금없이 중간중간 나오는 유머도 재미있었는데요. 마지막까지 목형사의 활약이 돋보이더라고요. 목형사 할아버지가 백십 세까지 사시는 기네스를 기록하지 못하시고 백육 세의 나이로 그것도 과한 식성 때문에 돌아가셨다는 장면을 보면서 어느새 웃고 있었습니다. 나중에 오단기 최종화 떠올릴 때 이 장면부터 생각날 것 같아요. 이제 못 본다니 많이 아쉽지만 오랫동안 당신을 기다렸습니다. 최종화 리뷰를 마치겠습니다. 그동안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